2025년 9월 4일 복음 묵상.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5장 1절에서 11절. 예수님께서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고 군중은 그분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다. 그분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놓은 배 두 척을 보셨다. 어부들은 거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그에게 무태서 조금 저어 나가달라고 부탁하신 다음 그 배에 앉으시어 군중을 가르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저어다 무태 대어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묵상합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루카복음 5장 1절에서 11절 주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부르시는 기적의 이야기를 묵상합니다. 지친 우리 영혼에 새로운 희망을 전한 이 말씀 속으로 잠시 마음을 가다듬고 함께 들어가 볼까요? 군중은 예수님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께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곳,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물 위에서 권위 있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밤새도록 수고했던 시몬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그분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해 지쳐있던 시몬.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깊은 데로 저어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어부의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명령이지만 시몬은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 응답 속에는 어떤 믿음이 담겨 있을까요? 시몬의 순종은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기적을 낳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엄청난 물고기가 잡히고 배 두 척이 가라앉을 지경이 됩니다. 희망 없는 고단한 삶에서 벗어나 하느님의 충만한 은총을 체험하는 어부들의 놀라움과 기쁨이 느껴지시나요? 이 놀라운 기적 앞에서 시몬 베드로는 주님, 저에게서 떠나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나약함과 죄스러움을 깨달을 때 주님께서는 오히려 그를 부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이것은 바로 새로운 사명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우리 삶의 빈 그물은 무엇인가요? 반복되는 좌절, 채워지지 않는 갈증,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자주 지쳐 있나요? 주님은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빈 그물을 채울 수 있는 새로운 희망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나아가라고 하셨듯 우리에게도 익숙한 삶의 방식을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의탁하며 새로운 길로 나아가라고 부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빚으실 것입니다. 사랑이신 주님, 우리 삶의 모든 빈 그물을 주님께 봉헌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새로운 여정을 용기 있게 따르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도구가 되어 세상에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아멘.